이번 영상의 주제는 절규입니다. 뭉크의 작품 절규가 떠오르시죠? 워낙 유명한 작품이니까요. 절규란 있는 힘을 다하여 절절하고 애타게 부르짖음을 말합니다. 도대체 왜 절규할까요? 절규는 갈망의 표현이고 세상을 향한 간절한 발언입니다. 현대의 삶은 결코 녹록하지 않죠. 저마다 그 속에서 자기를 찾으려는 처절한 몸부림이 있습니다. 이 몸부림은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기를 스스로 바라볼 수 있어야 비로소 고요해지고 평온해집니다. 기다림이 주는 선물이죠. 기다림은 용기고 사랑입니다. 갈등과 불안까지 품어 사랑으로 아우르는 용기. 지금 나로부터 시작합니다. 오늘의 절규, 그것은 그리기 나름입니다.